앨범 바로 고를 거예요?
네, <laughs> 당연하죠. 하나씩 뽑을까요? 저는 이거 일단 하나. 하나 빨리 뽑으세요.
나는 이거. 난
다 찢어졌어. <laughs>
이렇게 두 개를 먼저 해보겠습니다.
저는 위에로 갑니다. 오, 어디 뜯어야 되는 거야? 음,
아, 근데 스탠다드 너무한데? 아, 이거, 이거, 이거다, 이거야.
어디에요? 아, 어딘지 몰랐네.
응. 앨범, 구, 앨범 구일 편. 제발, 정국아 얼굴 <laughs> 구경만이라도 하자.
제발, 제발. 이거 어떻게, 아, 아 이거 빼다 하다가 안 되겠어. 그쵸?
응.
제발. 아, 아 여기.
오른쪽이 내려가야 돼. 아, 진짜 예쁘다.
너무 예뻐.
언니, 이거 진짜 예쁜데?
어, 진짜 예뻐. 어떡해. 어, 아, 그럼 뒤에도 있었어요? 어, 안 돼요.
뒤에, 뒤에 뭐 있다고요?
<laughs> 뒤에 조그맣게.
어머.
너무 예뻐. 어떡해.
리자님 눈 감아요, 빨리.
네.
네.
자, 일단 이거는
<laughs> 진짜.
하나씩 보세요. 하나씩 보세요. 윤기.
아니, 근데 이 포카 너무한다, 진짜.
이거 이거 진짜 거의 책을 다 가져갔는데요?
너무 짜증나. 이건 투명이랑 다를 게 없잖아. 아.
이 기세를 몰아. 이거 까볼게요. 어, 바로 까졌다. <laughs>
아, 근데 저희 스탠다드를 많이 샀잖아요. 근데 다 저 포카야.
음. 어, 스탠다드 어딨지?
여기, 여기 안에 사있어요.
어, 호비!
아, 봐버렸어.
<laughs> 바로 까버렸어. 호비. 석진 오빠.
와.
다 모았다. 예. 다 모았다. 아.
근데 이거는 확실히 스탠다드가 아, 근데 이 진짜 예쁘다.
아, 근데 이쁘다. 네, 진짜. 어.
포카는 좀. <laughs> 음.
거의 여기서 색을 다 빼와서.
근데 위다님 영상인데 내가 말을 너무 많이 한 거거든요.
아, 괜찮아요.
빨리 말 좀 해주세요.
<laughs> 행복합니다.
<laughs> 아, 어떡하지? 내가 안 끌리는 걸 골라야 되거든요, 지금. 이렇게 많은데 안 끌리는 거.
전 굳이 굳이 하나 빼가지고. 제발 나와줘, 정국아. 윗줄을 도전해보시겠어요?
여기요?
윗줄? 저기 뭔가 안 뽑고 싶지 않아요, 밑에는?
가운데로 하겠
<laughs> 결제.
갑니다. 정국아.
뒤집어야 됐나요?
그렇게 하면 바로 보이더라고요.
어, 어, 이렇게. 잘 가. 잘 가.
제발, 제발.
엽서부터 볼게요.
네.
아, 진짜 예뻐.
오.
너무 예뻐.
아.
더욱 기대가 되는 포토카드.
중복 아니에요?
아, 중복이에요. 아, 중복이야.
안 돼.
아, 그래도 새로운 엽서를 뽑았어요. <laughs> 이거는
정국아, 제발. 부탁이야.
또 떨어졌다 뭔가. 아니네. 여기 있다. 단체는 아니에요.
어.
<laughs> 아, 근데 왜 호비? 대박이다. 대박이다. 지민이.
그래도 중복은 아니에요.
중복을 피했다.
역시 호비, 호비 지민잡이. <laughs> 역시.
역시.
근데 지민 너무 이쁘다.
진짜 왔다 갔다. 어, 이거 진짜 예쁜데요? 너무 예쁘다.
아, 근데 진짜 예쁘다, 저거.
아. <laughs> 제발 구독 좀 빌려주실래요?
어, 이거 석진인데?
<laughs> 어, 알아? 어, 여기.
정국가 나와. 제발. 이것도 비벼.
제발. 제발 정국아.
이것도 비벼.
아, 정국아 나와줘. 제발 나와줘.
제발 하나만.
진짜.
역사든 포카든 하나만이라도 좀 와라. 이씨. 반대로 반대로. 어, 개인.
어, 어.
옆.
어, 지민이!
지민.
정국이 어딨어?
제발. 응? 포카 빼고 다 나왔네.
어, 이거 나 아까 이세트 나왔는데.
아니 근데 위다님
제발.
정국아.
제발.
보, 보이게 보. 응. 아, 일단 개인.
후.
<laughs> 일 차 안심.
어, 조금 있었는데? 후.
아, 제발.
자, 하나, 둘, 셋. 지민이, 어!
지.
중복이다.
잠깐만요.
좋아요. 이 손이 내일까지 가길.
<laughs> 아, 내일 안 갈 것 같은데 이거?
호박씨님이 바꿔줬어요. 이것도요, 이제 드보리 코앞. 짜잔. 이제 남준이, 윤기만 모으면 끝. 하이브 인사이트에서 봐요.